이 시간에는 우리 초대 사장님 역임하시고 우리 회사가 설립될 때 가장 애쓰셨던 우리 최건호 목사님, 성결교단의 증경총장님이십니다. 시대의 징조를 분별하라 이 말씀을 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에 십일 년 전에 기독교 헤랄드지를 시작하도록 허락하시고 오늘 십일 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기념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고 이렇게 귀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초청해 주신 이사장님, 사장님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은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그, 다, 그 당시에 모든 사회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나 이런 모든 기성세대의 권력을 주도하고 시대를 주도하고 있는 지도자라고 하는 분들이 와서 증거를 내놔라. 당신이 예수라고 그러고 메시아라고 그러고 세상을 시끄럽게 하는데 메시아의 증거가 뭐냐? 그럴 때 예수님은 마치 눈을 감고 앉아서 명화를 감상한다는 것처럼, 소경이 명화를 감상한다는 것처럼 떠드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시대의 질문에 대해서 그 시대의 지도자들의 여러 가지의 그 오만한 태도를 보시고 내가 보여줄 징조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요나의 표적이라고 하는 걸 보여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요나가 일어났던 구약의 요나의 사건을 그들은 잘 알고 있고 모세의 율법과 구약의 모든 성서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아는 그 요나와 같은 그런 사람의 표적을 가지고 이 시대를 해석하면 되지 않겠느냐 하는 뜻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말은 너희들이 하늘의 기상도를 읽을 줄 알지 않느냐. 날이 붉으면, 저녁에 날이 붉으면 내일은 날이 맑겠다. 남풍이 불어오면 내일은 덥겠다. 이 자연에 하나님이 만드신 해나 바람을 보고서 내일의 기상을 예측할 줄 아는 그러한 기상도를 읽고 기상을 예측하면서 너희들은 왜 하나님이 이끄시는 이 시대의 징조를 모르느냐.
눈을 감은 소경 같고 잠을 자고 있는 잠자는 자와 같지 않느냐 책망하신 겁니다. 시대는 언제나 시대의 흐름의 특징과 시대의 흐름의 그늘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명 발전과 그 시대의 문화 발전에 대해서 그 시대를 규명하는 이름이 나와요. 산업화 시대라, 공업화 시대라, 정보 산업화 기술사회라, 이제는 아이티가 지배하는 사 차원의 사회라 이렇게 이름이 붙습니다. 근데 시대가 바뀌고 어, 문명이 변화될 수 있고 여러 가지 형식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경에는 예수님이 그 시대마다 하나님의 섭리를 가르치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징조에 대해 얘기하라는 겁니다. 기독교 신문이 세속신문 언론 기관과 다른 특징이 뭐겠습니까? 복음의 메시지가 심겨 있다는 겁니다. 중심에. 잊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의 독자들의 인기나 모든 언론에 대한 여러 가지 찬사도 올 수 있고 언론에 대한 여러 가지 박수도 받을 수, 박수갈채도 올 수 있어요. 그러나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이 성서적인 메시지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미국의 유명한 트리뷴지나 시카고 데일리라고 하는 신문사가 있어요. 다 교회가 한 겁니다. 그 시카고 신문사의 옛날 윤전기죠. 지금은 발전해서 뭐 자동화돼가지고 예, 뭐 수십 분 안에 사십만 부, 오십만 부를 찍어내지 않습니까? 윤전기에다가 이렇게 집어만든 컴퓨터로 조정해서. 예, 잠시 동안 씨비에스 방송국의 사장을 해서 공부를 조금 했습니다. 예, 그 매스컴의 그 위력이라든가 매스컴의 기능에 대해서 잘 알고, 제가 전도사할 때 혁명정부 <laughs> 오 개년 계획을 예, 선전하고 다니는 공보실장을 했어요. <laughs> 군청에 가서 전도사 때 강원도에. 그래서 이 홍보라든가 국가 공보정책이라든가 정부 구조, 구조라든가 뭐 여러 가지 훈련을 뭐 몇십 개, 몇십 번 세미나에 가서 배우면서 예, 재건복을 입고 명찰을 붙이고 훈련받은 적이 있습니다. 언론은 사회의 목탁입니다. 언론은 사회의 풍향기입니다. 그 시대가 흘러가고 있는 방향을 모든 대중에게 가리키는 겁니다. 언론은 메시지를 전해주는 많은 군중들이 알고 싶어하는, 알 권리가 있는 사람들에게 알아야만 될 메시지를 전달하는 하나의 소식을 알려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것이 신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신문은 사회에 대하여 경고성이 있는 것입니다. 사회가 분출하고 사회가 어두워지고 사회가 잘못될 때에 언론은 바른 소리를 해주는 예언자적 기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없이 권력이나 시대 풍조에 따라서 동조하거나 같이 박수치고 춤추고 돌아가는 언론은 편견, 편중된 언론, 과장된 언론, 타락된 정도를 벗어난 정보, 정도를 벗어나는 그런 언론들은 시대를 혼란하게 만들고 국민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패거리 저 패거리를 만들어요. 교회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사회가 교회 속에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 내가 교회 싸움을 하는 걸 경험했는데 보니까 바르고 그런 게 없어요. 하나님이 뜻이냐 뭐냐 묻지 않아요. 예, 설교 잘하고 못하는 거 필요 없어요. 저 목사 우리 편이 아니야. 최건호 원로가 지금 어느 편에 있어? 이거를 따지니까요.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반대하는 사람은 귀를 막고 이미 돌을 들고 앉아 있는데 싸움이 안 끝나더라고. 이건 성령의 역사보다는 악한 영들이 역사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변할 수가 있는가. 오늘 우리는 이 신문을 통해서 언론 매체와 이 언론 도구인 이 기독교 헤랄드 신문지를 통해서 이 세상에 잠든 양심이나 잠들고 병들고 여러 가지 잘못된 정보나 잘못된 인간의 감정과 잘못된 이념으로 대립하거나 싸우고 물고 뜯는 세상에다가 그리스도의 복음의 메시지가 담긴 글을 실어내는 소식지가 되고 복음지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헤랄드란 말이 무엇이에요? 헤랄드. 헤랄드는 마지막 종말의 세상을 심판하러 오시는 재림의 주님을 오신다고 소리치는 그 소식을 전달하는 전달자라는 뜻입니다. Herald of His coming. 그래서 시카고 신문사의 옛날 윤전기에 그랬어요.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날의 마지막 소식을 제일 먼저 출판해서 보도하리라. 소식에 알리리라. 재림 복음을 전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재림의 good news를, 어? 재림의 아주 좋은, 아, 아주 glad tiding, 아주 좋은 소식을 전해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소식의 매체 뭐예요? 소식이? 소식이 근본 소식이 뭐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한다는 겁니다. 예수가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이 와 계시다는 겁니다. 그것을 그 시대의 잠든 영혼이나 그 시대의 어두운 세상을 비춰주면서 밝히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하나님의 정의와 함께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화해도 전달하는 메시지가 담겨져야 됩니다. 어느 한편에 서거나 어느 한편에 두둔을 하거나 그래 편향된 보도나 아첨하는 보도나 세상을 어지럽게 만들어내는 잘못된 그러한 정도를 떠난 이런 언론은 언론의 역기능을 해서 그 사회에 유익을 주지 못하고 사회에, 그래서 권력자들이 언론을 도구화하지 않습니까? 기업가들이 언론을 자본가들이 독점하지 않습니까? 먹지 않아도 될 걸 먹도록 만들지 않습니까? 쓰지 않아도 될 걸 쓰게 만들잖아요. 텔레비에 날마다 여러분 세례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선전 광고가 뭡니까? 병 주고 약 주는 게 텔레비 광고예요. 소화제 먹으라고 그랬다가 자동차 선전하다가 자동차 사고 났으니까 보험 들어라. 그 소식대로 따라가면 사람이 갈팡질팡하게 됩니다. 분별해야 됩니다. 어둠과 빛을, 하나님의 뜻과 이 세상의 방향을, 그리고 역사의 종말을 주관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흘러가는 것을 어느 시대든지 확실하게 분별시켜줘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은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그리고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신문 페이지마다 가르쳐주는 헤랄드, 크리스찬 헤랄드, 헤랄드 신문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신문이 퍼질 때마다 그리스도의 빛이, 그리스도의 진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 세상을 비춰줄 것입니다. 그래서 어두운 곳이 밝아지고 차가운 곳이 따뜻해지고 물고 뜯던 분들이 서로 화해하게 되는 이런 결과를 만드는 신문 되어야 될 것입니다. 성경에는 보면 노아의 시대를 항상 예수님도 인용했어요. 노아의 시대와 같은 시대상을 만들 때마다 그 시대를 깨우쳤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미국이 한참 발전하고 젊은이들의 그 청년 문화가 발흥할 때 히피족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피족이 나왔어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그게 좋다고 따라가면서 별 해괴한 일들을 다 해서 벌리고 있었어요. 미국 천지가 다 젊은이들이 이상한 그 기성윤리나 도덕을 깨뜨리고 자기네들의 자유분방한 그런 성적인 쾌락을 누리면서 그룹이 돼서 돌아다니는 이피나 히피 운동이 벌어졌어요. 그때에 미국 사회를 향해서 방송을 통해서 언론을 통해서 얘기한 사람이 빌리 그레함 목사예요.
빌리 그레함 목사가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간음하지 말라. 하나님의 명령이다. 간음하는 인간들은 가정이 망하고 자손이 망하고 씨가 마른다. 하나님 간음하지 말라고 그랬다. 그리고 무서운 병에서 너희들이 희생이 될 것이다. 얼마나 많은 성병이 유명했습니까? 응? 그때 젊은이들이 빌리 그레함의 설교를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이 단순하고 오래된 옛 글 같고 옛 얘기 같은 old fashion, 어, 올드, 아주 올드한 아주 펴편 묵은 꼴통들이 떠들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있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히피가 돌아오고 히피가 돌아오고 오히려 젊은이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부흥운동을 시키기 시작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빌리 그레함은 미국 사회가 그렇게 자본주의가 극도로 발전해가지고 부패하기 시작할 때 그 자본주의 사회의 소금이고 자본주의 사회의 빛이고 자본주의 사회에 외치는 광야의 소리였습니다. 돌아오라. Return to God. 다른 말 하지 않았어요. 빌리 그레함이 하는 모든 메시지는 성경 안에서 나왔어요. 저는 신학교 졸업반 때 우리 서울이 어, 수도가 됐어요. 수도, 수도 회복이 됐어요. 일사후퇴 때 밀려나갔던 모든 국군들과 해병대가 올라오고 인천 상륙이 성공돼서 서울 수도 탈환이 된다, 됐어요. 그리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군복을 입고 에, 어, 그 항공기로, 군대 항공기로 서울에 와서 서울 운동장에서 부흥 집회를 했어요. 그때 우리는 폐허와 절망과 전쟁의 그 피해로 인하여 온갖 아픔과 고통을 가지고 있을 때예요. 그러니까 교회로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하고 미국에서 오신 큰 목사님이 설교하신다니까는 뭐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다 몰려왔어요. 추운 겨울이라 잠바들을 입고 두터운 옷들을 입고 모여들었어요. 근데 그분이 성경을 딱 들고 섰어요. 다른 말 하지 않더라고요. 난 뭐 이십 세기에 뭐가 어떻게 되고 뭐 그런 말 하시도 않았는데 딱 한마디가 뭔지 아세요? 저는 밤이었습니다. 달이, 달이 떠 있고 별이 빛나고 있는데 저 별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오늘 한국 국민을 사랑하시고 한국 국민에게 희망을 주시고 한국군에게 바른 길과 진리를 말씀하라고 해서 제가 여기 왔습니다.
어우, 저는 막 전율을 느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딱 서서 폐허와 절망과 아픔과 질병과 가난 속에 빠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나를 보내서 오늘 당신들에게 기쁜 소식을 준다고 하는데 다른 설명이 필요 없어요. 예. 그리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가지고 설교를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고, 많은 청년들이 박수를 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시대를 깨우치고 시대를 분별해주고 시대 속에서 희망을 주는 그런 메시지가 담긴 신문이 될 때 어두운 세상 밝아지고 구부러진 세상이 바로 되고 깨어지고 엉망진창이 된 세상들이 질서와 화합과 정로를 찾게 되지 않겠는가. 시대를 바르게 분별시키는 언론, 공론화된 메시지, 계몽적인 메시지, 그 속에 구원의 메시지가 담긴 언론 매체로서 이 시대를 향하여 말씀하는 분들이 다 이 신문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 비히피 시대는 옛날이라고 그럽시다. 바로 가까운 얼마 전에 미국의 큰 재앙이 뭐였어요? 미국은 나라가 창건된 이후에 외부로부터 적에게 공격을 받은 적이 없어요. 삼백여 년이 지난 미국의 역사 속에. 근데 십이 십이 사태인가요? 십,
구일일, 구일일, 구일일,
예?
구일일.
구일이. 구일이 사태는 미국 민족에게, 미국 국가에 엄청난 충격을 준 사건. 그 피해 규모나 피해가 커서가 아니라 미국도 깨어질 수 있다. 미국도 무너질 수 있다는 불안을 준 거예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슬람을 믿는 아랍 사람들이 와서 미국의 항공기를 뺏어 타고 미국의 폭탄을 가지고 미국을 공격한 겁니다. 그런데 공격한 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는 펜타곤, 미국 군사력의 중심인 심장부와 같은 펜타곤을 때렸어요. 또 하나가 때린 게 뭐예요? 유명한 무역 전시관이죠. 그 무역센터를 때렸어요. 빌리 그레함이 지적한 겁니다. 미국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두 개의 우상을 깨트려 줬어요. 이 사건은 미국의 우상을 깨트려버리고 미국이 하나님보다 더 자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믿고 하나님보다 더 크게 의지하던 달러, 그 다음에 미국의 군사력, 하나님은 그걸 때려부신 겁니다. 여러분, 미국은 하나님이 지키셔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화폐에 하나님을 믿습니다고 써 있는데 실제는 여러분 American dollar와 American troops, 네? 미국의 국방력, 군사력을 더 믿었는데 하나님이 군사력의 중심지를 때렸고 그 트레이드 센터, 그 무역 전시관을 때려서 우리의 자랑하는 경제, 자랑하던 군사력을 때려부셨습니다. 사람이 만든 바벨탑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벨탑 같은 것을 의지하는 이 시대의 사상이나 물질을 만능시하는 이런 황금의 탑을, 황금의 우상을, 황금의 바벨탑이 무너진다고 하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께 대한 소망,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시대의 섭리에 대해서 늘 분별의 질, 분별의 복음을, 분별의 뉴스를 전하는 신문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 사건으로 인해서, 구일이 사건으로 인해서 미국의 각료들이 기도하고 미국의 국가조찬 기도회가 있고 미국의 각료들과 미국의 대통령이 참여하는 국가조찬 기도회에서 빌리 그레함이 얘기한 겁니다. 이 우상을 때려부시고 회개하십시다. 그러면 하나님은 더 좋은 펜타곤을 주실 겁니다. 우리 더 좋은 평화와 세계 인민들을 위해, 이 세계 모든 인류를 위해 사용하는 더 큰 부유한 경제 센터를 다시 짓게 하실 겁니다. 회개하십시다. 그렇게 얘기할 때 전 각료들이 숙연하게 눈물을 흘리면서 그 재난을 이기기 위한 기도를 하고 희생된 자들을 추모하면서 다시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격려를 받고 돈보다 하나님을, 권력보다 하나님을. 저는 우리 황우여 장로님 여기 계시지만 참 감사해요. 저분은 박사 논문을 쓸 때 교회와 국가라고 제목을. 장로님 맞죠? 예. State and Church가 아니라 Church and State 영어로는 예, 독일어로 박사 학위를 쓰셨으니까 그의 학문 속에 하나님이 먼저다. 하나님, 교회가 먼저다. 정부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역사를 보면 시대를 이끌어가는 견인차가 누굽니까? 정당입니까? 누굽니까? 재벌들입니까? 아니잖아요. 어떤 사상가도 아니잖아요. 가만히 보면 교회가 끌고 가는 거예요. 교회가 가는 곳으로 국가가 간다. 민족이 따라간다. 이 얘기를 저는 강조하면서 작지만은 십 년 동안 지켜오느라 우리 사장님들 고생 많이 하셨어요. 신길동교회 후원을 받고 또 박성철 회장님의 많은 후원으로 초기에 유지가 됐는데 그 후원이 끝난 다음부터 자립하기 위해서 어려운 신문사 경영을 하시느라고 신문이 언론 매체로서의 기능도 있지만 또는 언론 사업으로서 비즈니스로서 이걸 경영해 나가는 데는 귀한 분들, 귀한 장로님들이 참 주머니를 털고 재정을 털고 경제적 후원을 하셔서 자립할 단계까지 이렇게 오려고 하신 걸 볼 때 축하드리고, 마지막에 제가 하나 마치는 것은 이 헤랄드 신문은 교파의 담을 넘어서고 그리고 우리 그룹이라고 하는 진영 논리를 넘어서서 김영환 박사같이 이렇게 훌륭한 장로교 박사를 모셔다가 <laughs> 아주 좋은 글도 쓰시고 에, 넓게 초교파적으로 타교파의 좋은 인사들도 글을 담아서 기독교, 어, 과연 성결신문이 아니라 기독교 신문으로 제가 국민일보 교계 자문위원을 위원을 십육 년 했습니다. 위원장도 했습니다. 박종술 목사와 함께. 조용기 목사님한테 한 얘기가 그거예요. 왜 그렇게 좋은 신문을 만들어서 순복음 신문을 만드냐? 한국교회 신문을 만들자. 그랬더니 얼른 받아들이시더라고요. 통이 크신 분이더라고요. 그때부터 자문위원회가 말하는 여러 가지 안건을 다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그건 교계 신문이 됐어요. 온 지구상의 모든 인류에게 참으로 담을 넘고 경계를 넘고 진영을 넘어서는 신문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성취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시대를 깨우는, 시대를 이끌어가는 그런 선지자적인 광야의 소리 같은 그런 신문 꼭 드시고 좋은 이사장님 또 든든한 이사장님을 뽑으셔서 앞으로 발전하는 큰 신문사가 되기를 축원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하신 말씀을 토대로 해서 이 시간에 헤럴드가 발전하기 위한 합심기도 통성으로 이 분 동안만 하시.